자, 다음 45번인데요. 자, 연삭기에서 공급된 동력 나와 있고요. 연삭기. 연삭력 20kg 나와 있고요. 숫돌 속도 나와 있고 효율 얼마냐. 이렇게 이제 연삭기 효율에 대해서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연삭기 효율에 대한 그 식을 보면, 자, 어쨌든 동력, 그 동력은 힘 곱하기 속도 마찬가지죠, 그죠? 예, 그 마찬가지고 우리 마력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75로 나눠줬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속도 요 N이 회전수죠. 회전수를 초 단위로 나타내주기 위해서 여기 60을 또 나눠줬어요. 그러니까 분이고, 그죠? 예, 분 단위로 돼 있어가지고 지금 60으로 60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력에서 이타가 여기 이제 나와 있는데, 자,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 예. 지금 보면, 자, 연삭기 공급된 15마력을 공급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게 연삭기 20 곱하기 여기 속도가 2800이다, 그죠? 이렇게 이제 계산을 나중에 해보시면 실제로 공급은 15마력을 공급을 해줬지만 얘가 이 힘으로 다 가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죠? 뭐 손실이 생길 겁니다. 손실 생기고 연삭력 20kg이 적게 간다는 얘기죠, 적게. 그래서 그만큼의 이제 적게 가기 때문에 요거 계산한 거를 가지고 결국 보면, 예, 실제로 힘을 가해주고 속도를 가해준 거보다 나오는 동력, 얘는 실제보다 더 많은 힘을 줘야 된다 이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타가 요 위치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계산을 했더니 얘는 0.83, 그러니까 83%에 나왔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3번이 이렇게 됩니다. 예.